원래 포켓몬 하나 키울까요? 얘도 나쁘지 않은 걸로 아는데. 얘, 야, 세꿀버리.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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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자, 여자, 여자. 아, 제발, 제발, 여자, 여자 나와도 잘 잡을 수 있을까? 그것도 문제네. 암컷이겠다. 아니, 암컷이니까 잘했지. 제발, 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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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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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자, 아, 여자 잡을 수 있냐 없냐가 또 중요한데. 아, 못 잡는 거 아니야? 일부러 똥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세꿀버리 안녕? 암컷? 여기서 바로 나오는 거야, 딱. 암컷으로 딱. 아니, 세꿀버리. 제발 암컷이 나와줘. 나 키우려고 그러는데 암컷이 않는 거니, 어? 네, 나 암컷이지. 이렇게 달려오는 거 보니까 암컷일 거야. 제발. 야, 그만 잡고 싶어. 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칠 점 오 퍼센트라는데, 어? 열 번에서 그런 친구들은 되게 잘 나온다. 그, 좋은데? 목적이 없는 친구들은 좀 잘 나오는 편. 근데 얘는? 어, 목적이, 목적. 이렇게 떨지? 역해네. 지금 얘 잡으려는 거야, 여자. 여자 잡으려는 거야, 얘 여자. 원래, 어, 한 시간 전에 방송 종료해야 됐어. 그런 걸로 따지면. 지금 한 이십 번 정도 된 것 같아. 좀 적게 잡아도. 이십 번.
그래, 내 앞에 나온 거니까 이건 좋은 징조일 수도 있어. 좋은 징조. 여자일 수도 있는 좋은 징조. 세꿀버리가 나왔다. 아니, 제발 부탁이야. 여자로 나와줘. 어? 아, 어쩜 이래? 어? 여자 같아. 어, 나 이런 애 처음 봐. 여자야, 여자. 얘. 저, 어? 저 분홍색이면 여자 아니야? 어, 여자 나왔다. 야. 민나의, 민나의 직구, 직구. 민나의 직구만 해, 그냥. 나이스! 잡았다. 이제 가디안 맞아보. 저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어? 이제 가디안만 잡으면 돼. 와, 드디어 잡았다. 어, 드디어 세꿀버리. 아, 이 진화의 모습을 같이 보다니 영광입니다. 솔직히 말해. 와, 이걸.